자, 저희 이번에 진원생명과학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적인 부분도 말씀드릴 부분이 많이 있지만 기업에 대한 내용부터 간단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시죠. 네, 진원생명과학이고요. 보시면은 DNA 백신, 플라스미드 기반의 바이오 의약품 글로벌 개발, DNA, RNA 백신 이런 내용들 보실 수가 있고요. 초기에는 의료용 심지 전문 제조 판매를 목적으로 1976년도 설립해서 87년 상장되었습니다. 네, 내용 보시면 매출액 410억 원대 넘게 나오고 있죠. 간단히 체크하시면 좋겠고, 지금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들은 이런 부분이 되겠죠. 네, 코로나 치료제 FDA 임상 승인 신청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 라는 내용들 간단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네이버가 개편되면서 연관 검색어 밑에 달려있네요. 연관 검색 내용들 보시면 진원, 제넥신, 렘데시비르 관련주, 임상 이런 내용들 보실 수가 있네요. 네, 간단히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차트 한번 보실 텐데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바 있는 스타일의 종목이고 당시에도 22평 일단 대응을 우선 드렸던 것 같아요. 추세적으로 라인을 일단 하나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대응하는 관점에서는 유용히 사용할 수 있는 지표가 되겠고요. 지금 정별 라인 깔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갭 띄우면서 지속적으로 돌파갭에 의한 상승갭, 그죠? 그런 식으로 계속 이어오다가 고점 형성하면서 이때 약간 변형되긴 했지만 하락 장악 형성했던 모습이고요. 바닥권에서는 이제 관통, 다시 추세 형성하면서 라인을 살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22평 라인을 지지받고 있었기 때문에 라인에 대한 종가 기준 대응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근데 밀렸고요. 그 라인이 밀리니까 이제 62평이 하단에서 받쳐주는 모습인데, 이렇게 되면 천장을 원봉, 투봉 잡고 쓰리봉이 낮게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쓰리봉이 낮게 형성이 되면 추세가 어떻게 될까요? 네, 밀릴 수 있습니다. 이걸 뭐라 그럴까요? 삼산 혹은 이제 헤드앤숄더를 그리는 모습을 그릴 수 있겠는데, 그런 라인을 형성하게 되면은 천천히든 빠르게든 계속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밀리지 않기 위해서 현재 주요한 패턴은 62평을 지속해서 지켜주는 것이죠. 근데 다행히도 일단 현재 이슈를 강하게 부각받으면서 급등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반등에 따라서 지금 보시면 span 라인도 돌파를 하고 있고, 기준선 돌파하고 기존에 있던 저항세들 모두 돌파하게 되면 결국에는 매물대까지도 돌파가 가능하리라 보여집니다. 그러면 라인 타고 지금 보시면 구름대도 계단 차트를 좀 이어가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차트 역시 좀 반등이 나올 가능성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물리신 분들 단가가 너무 높다 하시는 분들은 좀 올라오면 정리를 어느 정도 해주시길 권장드리고요. 만약에 이 부분에 매수를 좀 하셨다 그럼 홀딩을 계속 가시면 되겠고, 일단 62평 이탈 없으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오늘 반등이 내일도 이어질 것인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당장의 앞으로의 방향성은 바로 탐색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추세적인 건 볼 수 있죠. 날씨랑 같은 겁니다. 기후는 알 수 있지만 당장 1시간 후의 날씨 바로 변하는 거 예측하기 어렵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대응하지 마시고 추세적으로 보고 대응을 해주시고요. 라인이 받쳐주면 결국에는 이런 패턴 이어질 거니까 추세적으로 기대해 보시면서 4만대 접근 한번 이어보시고요. 반대로 62평까지 이탈 마감하는 패턴이 그려지면 폭락 가능성에 대비해서 장투 혹은 손절 대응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투자 이어보시길 바랍니다.